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만진놈입니다. 십일월 칠일 국내 농구 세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서울 삼성과 인천 전자랜드의 경기입니다. 서울 삼성은 시즌 사 승 육 패를 기록 중이며 리그 팔 위, 홈에서는 삼 승 삼 패를 기록 중인 삼성입니다. 삼성은 경기당 평균 팔십오 점 일 득점, 팔십팔 점 삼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전자랜드는 시즌 칠 승 삼 패, 리그 일 위, 원정에서는 삼 승 이 패를 기록 중이며 경기당 평균 팔십사 점 이 득점, 칠십구 점 칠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울 삼성은 지난 경기 디펜스가 불안정한 창원 엘지를 상대로 외곽에서의 활약을 바탕으로 인사이드 전력의 열세를 극복했습니다. 어느덧 삼 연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끌어올리, 끌어올리고 있는 삼성입니다. 김준일의 부상으로 인해 골밑에서의 열세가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하지만 전력적으로 부족함을 갖고 있는 창원 엘지를 상대로는 김현수, 김동욱, 힉스 등이 외곽에서 활약을 가져가며 골밑에서의 부족함을 확실하게 채워냈습니다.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삼 점슛 성공률을 바탕으로 경기를 이끌어갔던 삼성입니다. 하지만 이는 높이에서의 우위를 점하지 못하면 경기 운영을 하기 힘든 전자랜드를 상대로는 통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지난 맞대결에서는 리바운드에서 압도적인 열세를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김준일, 임동섭의 돌파와 함께 그간 활약하지 못했던 가드진의 삼 점 슛으로 변수를 만들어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이러한 전력을 가져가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견고한 디펜스를 갖춘 전자랜드를 상대로 지난 맞대결과 같은 변수를 이어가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전자랜드는 지난 경기 두 경기 연속 뒷심을 발휘하지 못하며 이 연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대헌, 정영삼, 김낙현 등 주축 선수들의 활약은 이어지고 있으며 외인 선수가 부족한 높이를 채워주는 이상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견고한 디펜스가 강점인 전자랜드입니다. 지난 맞대결에서는 리바운드에서 압도적으로 앞서 나갔던 점을 활용하지 못하며 아쉬운 결과를 받아들였습니다. 무엇보다 차바위가 퇴장을 당한 이후 백업 선수들의 활약이 저조해 분위기를 내줬던 것이 아쉬움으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김준일이 빠진 서울삼성의 라인업을 상대로는 주전 매치업에서의 우위를 바탕으로 어렵지 않게 리드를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골밑에서의 움직임이 견고해진 이대헌이 심스와 함께 눈에 띄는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헐거워진 서울삼성의 인사이드에서 이 대이 패스, 컷아웃 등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인 강점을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당장 back-to-back 경기를 가져가야 하는 상황에서 애매한 스탠스를 취하기보다는 서울삼성에게 더욱 집중하며 연패가 길어지지 않게 하려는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전자랜드가 조기에 연패를 끊어내고 back-to-back 일정을 준비할 것입니다. 전력적인 측면에서 큰 공백이 생긴 서울 삼성이 어렵게 연승을 이어가고 있으나 전자랜드를 상대로는 고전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전자랜드가 내외곽 모두 앞서는 모습을 보이며 비교적 여유로운 우위를 가져갈 전망입니다. 다음 경기는 고양 오리온과 부산 케이티의 경기입니다. 홈팀 고양 오리온은 시즌 오 승 오 패, 리그 육 위, 홈에서는 이 승 삼 패를 기록 중이며 경기당 평균 팔십 점 이 득점, 칠십구 점 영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부산 케이티는 시즌 삼 승 칠 패, 리그 구 위, 원정에서는 이 승 삼 패를 기록 중이며 경기당 평균 팔십이 점 팔 득점, 팔십칠 점 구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양 오리온은 지난 경기 현재 최악의 전력을 보이고 있는 원주 동부를 상대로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이대성, 허일영, 이승현으로 이어지는 국내 라인업의 경쟁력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지난 시즌 부산 케이티를 상대로 약세를 보인 데 이어 올 시즌 개막전에서도 길었던 연장 접전 끝에 아쉬운 패배를 당했습니다. 당시에도 국내 선수들의 활약이 이어졌으나 경기 막바지 부산 케이티의 외인 선수를 막아내지 못하며 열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부산 케이티는 당시에 활약했던 이그부누도 없고 데릭슨 또한 컨디션이 저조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안정적인 전력을 갖추고 있는 고양 오리온이 지난 맞대결과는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큰 것입니다. 지난 맞대결 당시 외인 선수의 높이에 밀려 리바운드에서 열세를 보였으나 현재는 외인 맞대결에서도 열세를 보일 가능성이 낮고 오히려 체력적인 측면에서 우위를 보이며 활약할 가능성이 큰 오리온스입니다. 물론 허훈을 막아내지 못하며 변수를 허용할 여지는 있지만 이대성이 홀로 해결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떨쳐내기 시작했기 때문에 허훈을 집중 마크하며 공간을 내주지 않는다면 골밑에서의 상대적인 우위와 함께 리드를 이끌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부산 케이티는 지난 경기 이그부누는 교체됐고 이를 본 데릭슨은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을 호소하며 경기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갈 길 바쁜 상황에서 골밑에서 활약해줘야 할 외인 두 명이 빠지니 연패를 끊어내기 위해 집중력을 가져간 국내 선수들의 활약도 허사로 돌아갔습니다. 그나마 허훈이 컨디션을 회복하기 시작했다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양홍석이 골밑에서 활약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버텨낼 수 있는 요소가 최소한이라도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김영환, 김민욱, 김현민 등 기회를 받은 선수들이 활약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외인 선수 없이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어내긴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자신감이 존재할 뿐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은 낮은 것이 사실입니다. 긴 연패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끊어내려는 응집력을 발휘할 수는 있어도 전력 특성상 가드진의 활약이 저조하면 득점을 올리기 어려운 상황임을 감안했을 때 견고한 고양 오리온의 외곽 디펜스를 상대로 허훈, 김윤태가 막히기 시작했을 때 포워드 라인에서는 외곽에서 활약해줄 수 있는 자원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지컬을 활용한 외인 선수의 활약이 필요한 것인데 이를 기대하기 어려운 상태의 케이티입니다.
이그부누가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 마지막 경기에 모든 힘을 쏟아 맹활약을 펼쳐주지 않는 이상 리드를 이끌어갈 수 있는 여지는 없어 보입니다. 긴 연패를 안고 있는 부산 케이티가 예년과 같은 폭발적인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낮습니다. 오히려 부담감이 적은 고양 오리온이 가드진의 활약을 바탕으로 리드를 이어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초반 접전이 펼쳐지더라도 부산 케이티가 상대적인 약세를 극복하지 못할 것입니다. 고양 오리온의 우위를 전망합니다. 마지막 경기는 원주동부와 울산현대 모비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원주동부는 시즌 삼 승 팔 패 리그 십 위, 홈에서는 일 승 사 패를 기록 중이며 경기당 평균 칠십칠 점 육 득점, 팔십삼 점 팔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울산현대 모비스는 시즌 오 승 사 패 리그 오 위, 원정에서 사 승 일 패, 경기당 평균 팔십육 점 삼 득점, 팔십삼 점 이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주동부는 지난 경기 팔 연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타이치, 녹스를 활용한 최대한 버텨보려 하고 있지만 다른 선수들의 부상이 나올까봐 식스맨 자원 또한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동부입니다. 주축 선수들이 줄부상으로 빠져있어 선수들 간의 호흡도 많지, 맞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 그나마 김종규가 이번 경기에 조금이나마 복귀할 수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어 희망이 생겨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주축 선수가 모두 나서지는 못하는 동부인데, 하지만 김종규가 출전할 수 있다면 이야기는 조금 달라집니다. 지난 맞대결에서도 김종규의 존재감은 높이의 강점을 갖고 있는 울산을 상대로 밀리지 않을 수 있었던 힘으로 작용했는데, 당시 두경민, 허웅과 함께 김종규, 녹스가 내외곽에서 시너지를 발휘하며 주축 선수만의 활약으로 우위를 점했었습니다. 울산이 최근 들어 강한 공격을 바탕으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여전히 주축 선수들의 활약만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중반 이후 변수를 만들어낼 여지는 있어 보이는 동부입니다. 두경민이 나서지 못한다는 점은 아쉬운 요소이지만 김종규가 짧은 시간이나마 출전해준다면 이를 바탕으로 활발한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허웅, 맹상훈 등의 가드진이 활약하며 연패 탈출에 대한 희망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모비스는 지난 경기 최근 다섯 경기에서 평균 구십 점 육 득점을 올리며 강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높이에서의 강점을 바탕으로 디펜스까지 견고한 모비스. 가드진의 활약이 저조한 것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포워드 라인이 내 외곽을 모두 책임지며 최상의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 모비스입니다. 당장 back-to-back 경기를 치러야 한다는 점은 부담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일 일 긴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당장 체력적인 열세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오히려 긴 휴식으로 인해 상승세의 감각이 떨어질 수 있는 점을 걱정해야 하는 모비스입니다. 숀롱, 간트의 활약이 압도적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김국찬을 필두로 골밑 자원들의 높이에서의 강점을 보이고 있어 경기를 원하는 대로 풀어갈 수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원주동부를 상대했던 지난 맞대결에서 높이에서의 강점을 드러내지 못하며 아쉬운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를 활용하려는 움직임을 보일 것입니다. 무엇보다 원주동부가 최근 들어 외곽에서의 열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포워드 라인이 spacing을 가져가기는 예측하기 어려운 작전을 가져가고 있는 것이 울산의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김민구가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황에서 김민구에게 기대했던 역할을 다른 포워드 자원들이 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언제든지 기복을 보일 수 있으며 다른 것보다 상대적으로 외곽에서의 디펜스가 부족하기 때문에 원주동부에게 변수를 줄 여지가 있는 모비스입니다. 원주동부가 연패를 끊어내지 못하더라도 접전을 펼칠 가능성이 커 보이는 매치업입니다. 울산이 상승세를 타고 있으나 원주동부가 연패를 끊어내기 위해 응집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과 상대적인 요소를 감안했을 때 원주동부가 리드를 가져갈 여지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울산의 승리를 예측하되 원주동부의 핸디캡 우위를 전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좀만진놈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커뮤니티 고정 댓글로 확인 부탁드립니다.